어이, 어이. 여러분 잠시만요. 필터 <laughs> 조정 중입니다. 잠깐만요. 아, 이거 알겠네. 안녕 여러분. 자, NCT의 유일한 정규 방송, 정규 라이브를 하고 있는 젠쇼입니다. 제노입니다. 여러분의 제노입니다. 아예 얼싸입니다. <laughs> 여러분, 저는 그런 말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laughs> 여러분, 이 말을 아신다는 거는 더쇼를 보셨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아주 칭찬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더쇼를 봐야죠. 화요일에는 뭐 하겠어요? 더쇼를 봐야죠. 뭐라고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공부 안 하고 오빠 봐요. 만약에 멀티가 되신다면 저도 보면서 같이 공부하시면 어떨까요? <laughs> 저는 절대 그렇게 못합니다. 제나 저녁 먹었어? 아까 점저 먹은 거 아닌가? 네, 어쨌든 늦은 점심을 먹어서 이제 이거 끝나고 그 다음에 밥 먹으려고요. 동영이 형한테 카톡 왔어요. 제노 V앱 하니? 소고기 사줄게 계좌 불러. <laughs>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밥 드셨죠?
도영이 형이 오늘 나 하이터치회 했는데 몇몇의 팬들이 제노는 내 거야 라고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했어 라고 카톡 하시. <laughs> 거기서 도영이 형 앞에서 제노는 내 거야 한 팬 여러분들도 되게 <laughs> 재밌으시네요. <laughs> 아, 역시 저랑은 좀 another class인 것 같아요. Another. 저랑 좀 달라요. 제노는 내 거니까. 제노는 제 겁니다. 어이! 아, 어제 지성이가 만우절이라고 또 이렇게 장난으로 트위터 올린 거 보셨죠? 아, 모든 동생 친구들이 저보고 노잼이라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팩트 폭행, 폭격? 폭행? 폭행을 날리면서 만천하에 제 노잼을 알렸더라고요. 저도 쓸까 생각했는데 또 쓰면 재미없다고 욕먹을까봐 <laughs> 안 썼어요. 딱히 재밌는 것도 없고. 재민이 드라마 봤어? 아니요. 오글거려서 못 보겠어요, 여러분. 재민이 드라마. <laughs> 이번 드라마에 재민이가 되게 멋있고 이게 좀 까칠하고 좀 무뚝뚝한 남자로 나오잖아요. 근데 정반대잖아요, 여러분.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재민이 정반대인 거. 그러니까 너무 이게 오글거리고 닭살도 없고 너무 어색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아직 안 봤어요, 여러분. 시즈니한테도 말해줘, 제노는 도영이 형 거라고 라고 보냈는데 제노는 여러분 겁니다. 뭐? 나중에 드림 같이 모여서 보자. 네요. 언젠가 또 V앱 드림 애들이 모두가 이렇게 화장이 되었거나 메이크업이 되어 있을 때 그때 한번 또 모일게요, 여러분. 아! 드림이들이랑 같이 그 재민이 드라마 보면서 리액션 <laughs> 비디오 찍어달라 하신데 안 그래도 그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했었는데 여러분 재밌을 것 같아요. 그거 찍으면. 제가 그럼 한번 얘기해 볼게요. 드림 생활도 괜찮아. 여러분 감당하실 수 있습니까? 다 감당하시냐고 물었습니다. 저희가 감당을 <laughs> 못하겠어요. 아직 여러분께 쌩얼은 아직 아니에요, 여러분.
감당한다고요? 그러면 이제 회사에서 감당을 못할 거예요. 회사에서 안 된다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노는 쌩얼도 괜찮아요. 알죠, 알지만, 네, 안 돼요, 아직. 아직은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데뷔 한 40년차 되면 쌩얼로 V앱 또 하겠습니다. 저번에 한번 한 적 있죠? 위곱 전에. 오늘의 TMI 해주세요. 네, 오늘 TMI. 10시 55분에 일어났어요. <laughs> 10시 55분에 일어났어요. <laughs> 네. 제노 컴백 스포. 여러분 기다리세요. 여러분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죠. 항상 얘기하지만 기다리면 언젠간 할 수 있어요. 스포 들을 수 있을 거예요. 그 마크 형의 그 알죠? V앱에서 이렇게 스포하면 안 되는데 노래 녹음도 안 했는데 스포해갖고 한번 뒤집어질 뻔한 거, 그런 것처럼 언젠가 스포하게 될 거예요. 데뷔 40년 차례 겁나 귀엽네. <laughs> 아파트 부셔. <laughs> 이렇게 왔어요, 도영이 형. 저녁 아직 안 먹었습니다. 제노는 사모예드야 도베르만이야? 반반으로 하죠. 고르기 어려울 때는 반반이에요, 여러분. 사모예드가 더 좋다고요? 사모예드가 더 귀엽게 생겼죠. 근데 도베르만은 또 이렇게 멋있게 생긴 거죠. 응?
이제 도영이 형은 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도영이 형 지금 일본에 있죠? 여러분, 혹시 일본에 계신 분들은 혹시 도영이 형의 그 노래 잘 듣고 왔나요? <laughs> 지금 투어 돌고 있잖아요, 계속해서. 아, 저 얼마 전에 그 도영이 형이 올린 그 겨울 그 뭐지 눈 속에서 찍은 영상 있잖아요. 노래 영상, 그 커버 영상. 와, 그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거 보자마자 바로 형한테 카톡 해갖고, 아, 형한테 톡해서 형 진짜 멋있다고 얘기했었어요. 잘하지 않았어요, 도영이 형? 저는 NCT에 그런 형이 있다는 게 자랑스럽습니다. <laughs> 런진이 생일 때 뭐 했어? 런진이 생일 때 연습했어요. 불후의 명곡 연습. <laughs> 좀 슬프지만, 런진이에겐 좀 슬프지만 불후의 명곡 연습했습니다. 나 제노 부심 있어. 감사합니다. 근데 어떨 때 생겨요? <laughs> 존재만으로도 부심이죠? 그쵸? 그쵸? 잠깐만, 뭐 이거. 재현이 형, 태용이 형 복근 봤어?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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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론 봤죠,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저는 거기서 공개할 줄 몰랐어요. 보통 콘서트 때 공개하지 않아요? 근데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에서 공개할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저도 보고 방금 내가 뭘 본 거지? 이게 뭘까? 하고 <laughs> 돌려봤어요. 이 형들이 왜 이럴까? <laughs> 어? 여러분, 저는 아직 40살 때까지 공개 안 할 겁니다. <laughs> 장난이고요. 진짜 깜짝 놀랐어요. 핸드폰 던질 뻔. <laughs> 저 핸드폰.
<laughs> 저는 얼마 전에 그 재민이 그 드라마 보다가 드라마 그 에스엔에스로 그 보다가 그 짤막한 영상 하나 올라오길래 그 봤는데 재민이가 한 장면이 있었는데 그 보다가 던질 뻔했어요, 핸드폰. 와우 하고 던질 뻔했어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건가요? 생일 선물로 어떤 선물을 받고 싶나요? 초록색 하트면 됩니다, 여러분. 초록색 하트, 초록색. 아, 여러분, 저 아직 생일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 생일 선물은 생일 날 주는 게 가장 의미가 있는 법입니다. 여러분, 아직 아껴두세요. 여러분, 여러분, 어허여여여여, calm down, relax, 오케이, 오케이, calm down, relax, 오케이. 예, 여러분, <laughs> 생일 선물은 생일날 줘야 된다니까요. <laughs> 오케이. 제노야, 지금 2039년이야. 아, 벌써 20년이 지났군요. 그런데요. 그게 왜요? 모르겠는데 나는. 제노야 누나 내일 발표야. 어떤 발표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언제 발표할 때는 일단 자신감을 가져야 돼요. 아무리 분위기가 싸해져도 자신감을 가지고 준비한 것만 다 보여주고 가면 솔직히 후회가 없어요. 여러분 파이팅! 이번 브이라이브 끝나면 다시 JSMR 찍는 거예요. 글쎄요. 근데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laughs> 그날 옷이 그날이란 거. <laughs> 더쇼 때 입었던 옷을 그대로 JSM에서 입고 있다는 거 알고 있죠? 네, 말 안 해도 알고 있을 거예요. 제노 지금 강의 들으면서 에어팟 끼고 몰래 보고 있어. 에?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몰래라도 봐주시네요.
제노야, 나 야근 중이야. 아이고. 그러면 야근 중일 때는 노래를 들으면서 일하시면 집중이 안 되려나? 어쨌든 노래 들으면서 한번 일을 해보세요. 그러면 좀 흥이 날 겁니다, 여러분. 신고하기 누를 뻔했다. 와. JSMR 게스트 초청 계획은 없나요? 초청하고 싶지만 애들이랑 시간이 잘 안 맞아요. 일단 JSMR에 들어오려면 일단 소곤소곤 말하는 거를 잘해야 되기 때문에 지성이와 천러는 탈락이에요. 재민이는 그리고 런쥔이는 이 ASMR에 대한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ASMR의 취지를 잘 모르는 것 같고요. 재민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근데 일단 막내들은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요. 이게 막 똥손들이 많아서 막내들 중에서는 막 이거 다 떨어뜨리고 저 부시고 막 이럴 것 같아서 재민이? 재민이 한번 제가 얘기해 볼게요. 누나 밥 먹다가 밥 숟가락 던지고 뭐 그거 던지면 어떡해요? 또 주우러 가야 되잖아요. 그거 얼마나 귀찮아요. 아이, 던지지 말지. 에이, 참. 여기는 연습실입니다. 아, 해찬이도 있구나. 근데 여러분, 해찬이가 요즘 슈퍼스타여갖고 해외를 많이 나가더라고요. 우리 해찬이가 많이 바빠요. 슬프지만 많이 바빠요. 127 콘서트 투어를 가야 돼서 많이 바빠요. 저도 해찬이를 본 지가 너무 오래됐어요. 해찬이 또 다리 다 나아갖고 또 이게 투어 다니잖아요, 요즘. 다리가 나은 건 좋은데 많이 볼 수가 없네요. 울지마, 울지마. 제노도 슈퍼스타예요. <laughs> 감사합니다.
제노야, 4월 27일 우리 다시 만나자. 4월 27일 날 뭐 있죠? 생각해야 돼. 아, 말레이시아? 맞을 거예요. 제 머리에서 그렇게 신호가 왔어요. 한번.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 맞을 거예요. 말레이시아 이번 달에 아마도 말레이시아 가기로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아직 확실하진 않지만, 네. 우주스타라고요? 저 우주에서 알아주는 사람인가요? <laughs> 네, 어느덧 여러분 벌써 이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갔네요. 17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1000만 하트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빠하! 매번 이거 지금 세 번째 V앱인가? 다섯 번째, 여섯 번째, 다섯 번째, 다섯 번째, 네 번째? 네 번째인가 다섯 번째 지금 V앱 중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1000만 하트 계속 찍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저는 이제 JSMR 영상 찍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의 정규 방송은 항상 화요일날 찾아오니까요. 그때까지 기다리고 계세요. 안녕. 아, 그리고 일본에서 만날 수 있으면 일본에서 만나요. 여러분 다 아시죠? 아실 거라 믿어요. 말 안 해도 아시죠? 만약에 모르는 분들 있으면 여러분들이 알려주세요. 알겠죠? <laughs> 바이바이. 안녕. JSMR 기대해주세요. JSMR. 바이바이.